<laughs>
아, 근데 염색하니까 훨씬 낫다.
맥주 염색함.
어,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나도 방한 거 아니야?
예. <laughs> 형이 지금 눈 개썩어. 니 이뻐 보일 수도 있어.
공대 가면 그렇지 뭐.
아, 근데 진짜 고은 씨가 저희 학교 오면 원탄 먹을걸요?
아, 거짓말 좀 하지 마라.
아, 진짜요? 아, 또. 아, 그럼.
아니.
진짜 와봐.
바꾼다 이제. 니 머리 염색하고 처음 촬영하는 거야.
응. Yes.
최근에 했어요?
네, 일주일?
오늘 어디 가는데?
오늘 둔지도 마을회관에서 춤추러 갑니다.
이 뜬금없는 저런 멘트는 뭔데 도대체?
제정신 아니야.
마을회관에서 재롱부리러.
니 어제 술 먹나? 어제 술 먹나?
먹었지.
아, 오늘도 먹고
오늘도 가지 백 퍼센트.
아니,
오늘도 가지.
오늘은 서면이고.
오늘, 오늘 한번 쉬려고.
오늘 딱 골든구스 신었다 하면 이제 많이 걸어야 돼.
골든구스가 설마?
이거는 낚시 신발이다, 낚시 신발.
와, 골든구스 신으면 무조건 서면이다 이거는.
많이 걸어야 되니까. 근데 칠십칠 찍었다가 내가 닭가슴살 먹거든 지금.
어.
바로 칠십사 점, 칠십사 점 칠이다.
간식으로 먹잖아.
칠십칠 점 칠에서 칠십사 점 칠로 바로 내려왔다. 왜?
아니야.
형이 이 차 안 파나?
안 산대. 배차값이 더 나온대.
얼마에 팔 거?
이거
아바떼 팝니다.
공, 내가 봤을 때 공, 공 뭐다. 공 한 구 년씩 이십만.
이십만 원.
이십만 킬로.
<laughs>
거의 뭐,
얼마 받고 싶은데?
저 삼십만 원?
북한까지 갔다.
삼십만 원이면 야 바로 연락 올걸.
어, 어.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와, 대박이다.
또, 또.
오!
어, 뭐야 저게?
안 돼, 이거. 와, 형이 삼십만 원 벌었다. <laughs> 그럼 블렁블렁, 아직도 블렁블렁하다. 아틀란티스가.
진짜 우리 이렇게 여름에 지금 다 얇다 이가. 야, 니랑 내랑은 얇고 저들은 아직 겨울인 겨울이네.
안 더워? 그때 맨 처음에 왔을 때.
아!
니 맨 첫 첫날.
내 첫날.
아! 내 첫날! <laughs> 내 첫날 왔던 곳이네.
맞다 맞다.
와! 왜 그런 실수를 했을까? 애초에 한 번도 출연했었어야 돼.
여기, 여기는 간단하게 하고 시장에 바로 가.
물이 좀 탁하네. 원래 물이 탁할 때 고기가 많대.
와, 이런 것도 있나?
그런 거 없다. 씨, 우린
<laughs>
이런 거 아니면 안 한다, 거기.
니 무슨 채비 또 오늘 여포채비가?
오늘 관우형.
관어채비에.
<laughs>
들어가라 이제.
오.
빡세다.
오늘 몇 마리 잡아야 되지.
여포채비를 안 바꿔도 되나?
일단 해보고 흐름을 봐야 되니까. 낚시는 흐름이거든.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는 무조건 잡는 거다 이거. 이거 또 왔습니다 이거. 아, 이 포인트 오면은
오씨.
뭐고?
말벌이요.
홍기가 지금 감을 잃었습니다. 와, 니
어, 어. 하세요.
잡았다고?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와, 대박이다.
와, 힘이 좋.
빨리 빨리 빨리. 우와, 크다 크다 크다. <laughs> 야, 빨리. 야, 빨리. 야, 니 왔어요.
어, 나.
딱 잡, 잡으면 된다.
야, 얘 물고기 한 마리 더 있는데.
물고기도 있다. 우와, 두 마리.
와.
이야, 개간지.
이렇게 꺾어봐, 꺾어, 꺾어, 꺾어.
어머머머.
어, 아니다, 아니다, 나는 이래 할래. <laughs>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야, 참아라, 참아라, 좀만 참아라.
그 조명이가 배스 배 안에 얘 있었어, 고기. 새끼 고기.
저거를 미끄러 치면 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은근히 손맛이 하진 않네.
머리 잡으면 바박한다. 이게 요 앞에서 잡았어요.
아, 예.
왜 미끌림이가?
근데 아, 채비만 <laughs> 나도 채비해야 된다 이제. <laughs> 한 번 캐스팅 하려면 한 번 채비해야 돼.
아씨, 한 마리만 잡자.
어, 그것도 괜찮지.
<laughs> 저기 전기 전기줄로 올렸어요 지금.
왜? 아, 오늘 미끌림 왜 다 좀?
<laughs> 답이 없다. 이 밑걸림만 아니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아까 그 배스 입속에 있던 그만한 사이즈인데.
<laughs> 아, 진짜 이거 너무 그렇게 큰 몸을 써? 먹을까? <laughs>
그래, 먹을 수밖에 없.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저는 이런 거 용납 못해요. 이상한 강박이 있어가지고.
아까 진짜 얼떨결에 잡았네.
얼떨결이라네. 딱 한 마리 잡게 해준다더라 하늘이. 아, 됐다. 이건 끝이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용기 있는 배스 아니면 못 잡는다. 아, 제발. 좀 제발 좀.
<laughs> 바로 밑걸림 걸렸죠.
아, 아, 저기 밑걸림 백 퍼센트인데.
그래, 내가 백 퍼센트다.
<laughs> 빠른 게임 해야겠다.
<laughs> 지금 사용하는 릴은 뭐야?
조용해라. 바보가.
화장실 가고 싶.
아, 맨날 똥 마렵다, 오줌 마렵다.
<laughs> 아, 진짜 못됐다.
왜?
화장실 가고 싶지.
아, 지금 끌고 오는데. 오!
어, 뭐야 저게?
네, 이거.
뭐야 저게?
뭐, 뭐, 이거. 아니지.
뭐야?
야! 안에 사람 있는 것 같다. 안에.
아, 자꾸 누가 잡아떼는
야, 안에 저 사람 있지, 봐라.
누가 잡아댄다니까.
놓으세요.
<laughs>
어...
한 마리 더 원하나? 그냥 끝났다고 봐야 돼. 던질 때부터 다르지? 아, 헌기 거기 백 퍼센트다. 밑걸림 백 퍼센트다, 거기는. <laughs>
아, 뭐, 뭐하는데?
아, 왜 줄을 감아야 될까, 이거?
내 잡겠다. 아씨.
<laughs> 줄을 감아야 될까, 이거?
아. 아이고.
하나도 없다.
요 버스 있거든. <laughs> 잡을 때까지 갈 생각 없으니까 버스 타고 가라.
어. 형이 그냥 내가 운전해서 갈게, 그냥.
한 시간 낚시하면서 오십 분을 채비하고 있어요.
아, 어, 막 쓴다, 진짜.
엄마 또 왜 또 무슨 채비하는데?
하늘 하나마 하늘.
제가 양 채비 쓰나?
이상한 거 있어.
이번에 제갈량.
아, 오랜만에 낚시 왔는데.
놀래라. 슈팅! 와, 이제 뭐 진짜 던지는 거는 내보다 더 잘 던진다.
아!
떴다나. 와, 로맨틱 가이다.
아, 나 주려고?
이야.
고나 꽃.
웜을 좀 제대로 들고 왔으면 잡을 수 있었을
제대로 들고 왔거든. 저기는 다 제대로 돼 있는 거야.
웜이 제 마음에 안 들어요.
네가 이상한 걸 고르니까 그렇지.
거의 제 맘에 안 들어요.
저기 있는 사람들 갖다 우리 졸로 한번 가볼까? 저 배자리.
가고 싶은데 못 가요.
왜? <laughs> 니 이걸로 할래 그러면?
미끌미끌. <laughs>
보나.
프로그요.
프로그 아까 그때 막 프로그 얘기하더만.
<laughs> 프로그.
근데 고나 프로가 깐지가 알지? 됐다.
<laughs> 뭐가 돼.
바다, 바다까지 바로 쏘셨다.
열심히 오고 있는 프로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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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프로그가 배스보다 더 빠른 것 같다.
<laughs> 진짜 개구리가 어떻게 저렇게 빠른지.
이래 보면. 너무 빠르지 맞지?
한게 철수할 마음이 없는 거야.
아니.
완전 이쁘게 나온다 여기서는. 야, 철수 끝까지 하겠다 이거네. 역시.
어, 그래서 그냥 첫, 첫 캐스팅에 잡은 거라서 와, 내가 이 정도인가 싶었는데 씨. 그냥 <laughs> 이벤트였네.
왔다 왔다. 뭐 잡았는데?
눈치도요.
전화기 안 터져요. <laughs> 어? 전화가 안 터져.
연락 안 왔는데도 연락 안 오는 거야.
친구 전화 왔는데 전화가, 전화가 안 가요.
텔레파시 보내라.
원래 연락 안 오는 거 아이가?
간지.
안, 안, 안 터진다, 이제. 막 갔다.
통신사가 뭔데?
엘지야.
어, 엘지, 엘지도 괜찮은데? 엘지 어떻노?
엘지 괜찮죠?
왜?
어, 엘지 요금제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봐.
엘지는 데이터 스페셜 A만 쓰면 됩니다.
아, 가자. 가자.
먹고 살려면 이런 것도 해야 돼.
파이팅!